좋아, 시작해볼까? 지금 맥주 한잔해서 딱 기분 좋아.
누군가 이 이야기를 듣는다면 말도 안 된다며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동화 같은 일은 있을 수 없을 거라면서 말이죠.
자, 호소다 마모루 시리즈 완전 리뷰, 이것도 이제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늑대아이 편. 늑대아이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실사 영화의 품위에 가장 근접한 애니메이션 중 하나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이라는 미디어 자체가 나이가 좀 든 사람들이 애니메이션을 보는 이유는 지금의 내가 보기에 재미있기 때문에 보는 게 아니에요. 애니메이션의 본질은 결국 동심이거든요. 어린이를 위한 애니메이션이든 성인을 위한 애니메이션이든 성인을 위한 애니메이션이라도 성인을 노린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이유는 그런 어떤 누구나 갖고 있는 어린 시절에 대한 향수를 자극하기 위해 만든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은 아무래도 실사영화보다 디테일이나 여러 면에서 좀 떨어진다고 하는데 항상 예외는 있는 법이죠. 저한테는 늑대아이가 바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걸작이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작품이죠. 제가 처음 늑대아이 포스터를 봤을 때 무슨 네코미미를 그려놨더라고요. 아, 이건 아닌데 약간 불안했죠. 오타쿠층을 더 노리려고 썸머워즈보다도 더한 뽕빨물로 가는 것이 아닐까 하는 걱정스러운 마음을 품고서 영화관을 갔는데 진짜 끝나고 눈물 콧물 질질 짜면서 나왔던 기억이 나네요. 자, 스토리부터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죠. 호소다 마모루의 작품답게 스토리가 변한 지점이 있습니다. 하나라는 여자 주인공이 같은 학교 청강생으로 만난 늑대인간과 사랑에 빠지면서 유키와 아메라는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남편이 사망하면서 이야기는 싱글맘의 육아과정으로 바뀌게 되죠. 그렇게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참 갖은 고생을 다 하면서 결국 그 아이들이 자신들의 진로를 결정하고 나아가는 그런 어떤 스토리입니다. 먼저 주인공 3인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소다 마모루 작품의 주인공들은 항상 여러 명이죠. 시달소 때도 3명, 서머워즈 땐 2명, 늑대아이 땐 3명, 괴물아이 때는 2명. 이렇게 주인공을 여러 명으로 설정하는 것은 역시 주인공들이 자신의 힘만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면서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성장해 나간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감독의 의도가 담긴 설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요즘처럼 개인의 압도적인 파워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는 슈퍼히어로물이 범람한 때에 오히려 이런 설정이 대비가 돼서 더욱 현실적으로 더 와닿는 느낌이 듭니다.
우리는 히어로가 아니니까 혼자서 성장하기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게 서로 의지하며 성장하는 세 가족의 이름은 꽃, 눈, 비. 모두 자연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들이 도시를 떠나 자연으로 들어감을 암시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먼저 하나의 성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이라는 이름처럼 그녀는 거의 웃는 모습만 보여주는데요. 약간 하연수 닮았어요. 입이 커서. 네, 여튼 처음에 하나는 정말 완성형의 캐릭터로 묘사됩니다. 어려운 형편에도 착실히 일을 하고 처음 보는 청강생에게도 책을 나눠보게 해주고 심지어 그가 늑대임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그를 받아들이죠. 하지만 두 아이가 태어나고 남편이 사망하면서 육아라는 면에서 그녀의 부족한 점이 드러나게 됩니다. 아, 맥주 먹어서 힘들어. <laughs> 어디까지 읽었지? 늑대아이를 기르는 법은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았던 것이었죠. 때문에 그녀는 아이들에게 선택지를 주기 위해 도시를 떠나 자연으로 들어갑니다. 늑대아이라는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시골에서도 외진 곳에 자리를 잡고 마을 사람들과 교류하지 않으며 책으로만 공부하지만 역시 실패하죠. 도시에 있을 때도 항상 책으로 공부해왔는데 또다시 실패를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거듭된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니라사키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농사를 짓는데 성공하죠. 이 과정에서 카메라가 푸른 하늘과 뭉게구름을 비춰주는데 시간을 달리는 소녀에서도 그랬듯 그녀의 성장, 항상 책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하나가 사람들과 교류하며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해 나가고 있음을 코멘트하는 것이죠. 썸머워즈에서도 다뤄졌던 공동체주의에 대한 이상이 여기서도 드러나는 겁니다. 근데 이 할아버지 시골에 왠지 있을 법한 할아버지인데 하나한테 되게 잘해주잖아요. 처음 봤을 때는 그렇게 안 느껴졌는데 이게 왠지 그 있잖아요. 약간 시골에 되게 예쁜 젊은 과부가 내려오면 약간 할아버지들이 약간 좀 나쁜 마음을 먹고 그런 게 한국의 어떤 그런 클리셰잖아요. 약간 그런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죄송합니다. 명작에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자, 여튼 이제 겨울이 됐습니다. 도시에서는 절대 보지 못할 새하얀 눈이 소복히 쌓인 숲을 세 가족이 달리기도 하고 구르기도 하면서 헤쳐나가죠. 늑대와 인간의 차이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자식들을 쫓아가기도 벅찹니다. 그러다가 비탈길에서 하나가 막 달리기도 하고 구르기도 하고 하면서 점차 두 늑대 아이를 따라잡게 되죠. 그리고 종착점에 모두가 똑같이 도착하면서 늑대의 울음소리를 외칩니다. 처음에는 비록 달랐을지라도 결국 같아지는, 하나가 처음엔 늑대야, 네?
하나가 처음엔 늑대를 이해하지 못했을지라도 결국 이제는 어느 정도 성장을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제 눈이 왔으니 유키가 성장할 차례입니다. 처음에는 학교에서 뭔가 겉도는 느낌이 강했지만 점차 여성스러운 성격으로 변해가면서 동시에 하늘과 구름을 비춰주면서 그녀 역시 점점 성장해 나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성장은 고통이 동반되는 것이라고 했었죠. 그녀는 소헤이라는 전학생을 만나게 되면서 갈등의 요인, 동시에 성장의 발단을 맞이하게 됩니다. 보통 영화에서 많이 쓰이는 클리셰로 Boy meets Girl이라는 기법이 있습니다. 소년이 소녀를 만나면서 변하게 되는 그런 클리셰인데 대표적으로 드래곤볼이 있죠. 아무것도 모르던 손오공이 도시소녀 부루마를 만나서 세상의 그런 많은 것들을 알아가는, 여기서는 오히려 반대로 쓰여요. Girl meets boy 라고 해야 될까요? 항상 시골에만 살았던, 그리고 이제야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나면서 인간과 늑대 사이에서의 고민의 불꽃이 피어나려고 하는 유키의 마음에 기름을 붓게 되죠. 단 한 번도 자신의 정체를 들킨 적이 없는데 소헤이라는 아이는 만나자마자 그녀의 본 모습을 꿰뚫어 보니까 당황하죠.
너 혹시 개 키우냐?
뭐? 왜?
왠지 털 냄새 같은 게 나서.
개 안 키워.
진짜? 정말 안 키워? 분명 동물 냄새인데.
그러면서 일련의 사고가 발생하게 되는데 소헤이란 남자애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죠. 유키한테 얻어 터졌는데도 계속 가정통신문도 갖다주고 하면서 유키를 피하지 않아요. 그 역시 하나처럼 늑대를 받아들인 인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항상 늑대라는 면을 숨기고 인간이라는 면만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그 면만을 인정받아왔는데 이제는 드디어 자신의 모든 면을 받아준 존재를 만나게 되고 그녀 역시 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으며 창밖에서 쏟아지는 빗물에 자신의 눈물을 흘려보냄으로써 자신이 가진 모든 응어리를 떨쳐버리게 됩니다.
2년 전 널 다치게 한 늑대는 나였어. 내가 그랬어. 계속 너한테 말하고 싶었어. 널 볼 때마다 괴로웠거든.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네 비밀이지? 아무한테도 말 안 했어. 앞으로도 안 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울지 마.
울긴 누가 울어. 빗방울이야.
고마워.
그리고 비가 옵니다. 이젠 아메가 성장할 차례죠. 아메가 성장할 차례인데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지났거든요. 너무 길어지면 또 여러분들 싫어하실 테니까 아메 이야기부터는 다음 시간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늑대아이는 할 이야기가 좀 많네요. 늑대아이 리뷰 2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빠!